공 총장님이 보신 우리나라 top three 파이터 요런 거 좀 궁금합니다. 엄-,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들 많이 보셨을 텐데.
음, 한국 선수들.
네, 일단 한국 선수들.
그래도 임치빈 선수가 그래도 잘했고, 그다음에 지금 우리 저기 우리 어 뭐야 와코의 챔피언도 했었고 우리 국가대표도 했었던 이성현 선수.
아, 이성현 선수.
어, 그 선수 이번에 그 라이즈인가 어디서 졌더라고.
네네.
어, 그, 아, 라이즈가 슛복싱에서.
음.
근데 슛복싱도 이제 나하고 좀 가까우니까 그 슛복싱의 그 가이토 선수랑 했는데 나는 이성현 선수가 뭐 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이길 것 같았는데 졌더라고. 뭐 이성현 선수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지금은 잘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성현 선수랑 같은 팀의 그 이찬형?
음. 아, 이찬형 선수도 잘하죠.
어, 잘하는 것 같아. 그, 그렇게 세 명? 나는 이제 추천하라 그러면은 그렇게 세 명을 어, 잘하는 선수로 추천을 하고 싶지. 내가 봤을 때.
음. 그렇군요. 외국 선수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외국 선수들은 잘하는 사람 많지. <laughs> 뭐 한국이야 워낙 작으니까 그, 그 안에서 몇 명을 추릴 수 있는데 뭐 외국을 뭐 전 세계를 통틀어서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뭐 내가 모르는 선수들도 있을 거고 뭐 흔히들 아는 뭐 또아카오라든가 뭐 조르지오 페트로시안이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이 잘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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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하나? 조르지오 페트로시안은?
아, 얼마 전에 졌더라고요.
어, 그 그냥 어, 그 선수도 대단한 선수라고 보지.
<laughs> 십일 년 만에 무패라고, 무패했는데. 음, 네. 또 뭐 공총장님께서 뭐 개인적으로 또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뭐 준비된 질문 제가 많긴 하지만 또 하시고 싶은 말씀도 해주세요.
없어.
<laughs> 말수가 없으셔가지고.
아, 이, 이- 이게 끝나는 건가?
아니요, 뭐 저는 사실 하고 싶은 얘기 참 많은데.
어, 그럼 해. 아, 할 것도 없는데.
아, 네. 아니, <laughs> 아니, 공총장님 원래 제가 알기론 태권도 선수 출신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이제 또 무에타이를 찾아가셨는지 이런 것도 개인적인 질문으로 궁금합니다.
태권도 선수를 하다가 그 우연히 어떻게 그 프로 태권도라는 이게 손으로 얼굴을 때려도 되는 그런 시합을 나가게 돼서 이제 그런 시합에 나가서 이게 해보니까 이게 복싱이 안 되면 발차기만 갖고 복싱을 잘하는 사람이랑 싸우는 거는 좀 불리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손발을 <laughs> 같이 쓰는 걸 배워야 되겠다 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제 그 어떤 정점에는 무에타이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된 거지.
음. 음.
가다 보니까 어 이게 스포츠로서의 어떤
음.
영, 영, 어떤 스포츠로서의 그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모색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이제 그 엘리트 스포츠라든가 뭐 생활체육으로서 이제 이, 이 무술을 내가 좋아하는 이 종목을 자꾸 발전시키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어, 와코 킥복싱을 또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코를 이제 발전시키게 된 거지, 지금처럼.
음, 그렇죠. 무에타이를 사실 먼저 하시다가 킥복싱으로 바꾸셨는데 어, 그것도 또 궁금해요.
음.
그 넘어가는 스토리도.
음, 우리나라의 뭐 최고의 무에타이 바라고 한다면 뭐 나는 나 자신이라고 내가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그런데 어 이게 내가 좋아하는 종목이 있고 내가 어떤 내 업으로서 그리고 어떤 뭐 미래를 봤을 때 어 내가 또 하고 싶은 또 그런 것들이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 무에타이를 좋아하지만 어 어떤 스포츠로서 발전시키고 어 좀 더 좀 폭넓게 가기 위해서는 어, 킥복싱이 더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지.
음,
그래서 이제 킥복싱에 킥복싱 조직에 들어가서 이제 킥복싱을 이제 발전시키게 되는 거지. 그런데 아까 뭐 처음에도 얘기했다시피 어차피 와코가 갖고 있는 그 킥복싱이라는 것이 어느 뭐 종목 한 가지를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뭐 그 안에는 뭐 가라데가 될 수도 있고 태권도가 될 수도 있고 무에타이가 될 수도 있고 뭐 엠엠에이 종합격투기가 될 수도 있고 어 태권도처럼 이렇게 하는 종목도 있잖아. 포인트 파이팅, 세미 컨택 이런 거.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목을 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어떤 뭐 미래에 또 좀 더 미래지향적인 어 종목이 이 킥복싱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킥복싱 협회에서 이제 내가 몸담고 이걸 이제 발전시키는데 아무래도 조금 일조를 하고 싶었던 거지.
네, 저도 이천십 년에 이제 공총장님 처음 뵙고 그 국가대표 선발전에 삼 개월 배우고 나가서 다운당하고 <laughs> 바닥에서 굴르고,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제 협회 들어가서 일을 했는데, 어, 그때 저도 이제 협회 일 하면서 보니까 이제 그 무에타이 협회는 아무래도 링 하나 설치하는데 비용이 사실 상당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여러 개를 설치를 하기가 좀 만만치 않은데, 킥복싱 종목은 매트를 여러 개 설치하는 게 사실 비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또 종목 자체도 이렇게 살살 때리는 것도 있고 포인트로 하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부상 염려가 적기 때문에 거의 매달 시합을 사실 나올 수 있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변 확대가 훨씬 더 많이 되는 것 같고, 그 매트 종목에서, 어, 운동을 많이 하셨던 태권도, 합기도 뭐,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이런 다른 종목들이 들어와서 같이 하기에는, 어, 킥복싱 저변 확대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 무에타이 시합을 한참 쫓아다닐 때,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벌써 한 이십 년 전, 거의 이십 년 전 얘기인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뭐 선수들 보호구 없이 막 이렇게 체육관에 있는 작은 링에서 막 의사도 없이 <laughs> 무슨 생각으로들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되게 위험하게 했다고 해서 뭐 선수가 기절하고 막 부러지고 뭐 그랬던 선수들도 있고, 어, 어느 부모님이 자기 자식이 매 맞고 피나고 누가 좋아해.
아, 네.
근데 이제 킥복싱의 어떤 그런 라이트 컨택이라든가 이런 종목은 이 컨트롤하게 돼 있다고, 파워를. 그러다 보니까 안 다친단 말이야. 안 다치고 계속 이 다치면은 뭐 엄마가 야, 너 하지 마. 뭐 체육관 가지 마. 그런다 뭐 체육관도 손해. 우리도 선수를 잃어서 손해. 하지만은 이거 킥복싱에 있는 그 light contact, 킥라이트 이런 종목들은 안 다치니까 아이들이 시합을 오늘 뛰고 내일 뛰고 내일 모레 뛰어도 하나도 안 다치는 거야. 피도 안 나고. 뭐 물론 뭐 선수가 흥분해가지고 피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뭐 부상으로 인해서 운동을 쉴 이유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 기량도 빨리빨리 올라가지.
음.
왜냐하면 이 포인트를 때리는 것들을 초보자 때부터 연습을 하게 된다고.
음, 네.
그런 선수들이 라이트 컨택이나 킥라이트를 통해서 그 포인트를 얻는 방법을 배우고, 이런 선수들이 나중에 링에서 풀 파워로 시합을 하게 되면은 어, 굳이 피를 흘리고 막 그렇게 부러져 가면서 배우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를 이제 킥복싱에서는 이제 알아챈 거지.
음.
그래서 이제 그 종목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육성을 해서 지금 이제 시합 나오는 선수들 보면은 킥라이트 뭐 한 다섯 번 정도 참가했던 선수들을 링에 올려보면은 정말 잘한다.
음. 음.
정말 잘한다. 차라리 링에서만 다섯 번 싸운 선수보다 킥라이트를 다섯 번 뛴 선수가 링에서 시합을 더 잘해. 왜냐하면은 포인트를 알게 되고 그 아무래도 그 킥라이트를 통해서 더 연습을 많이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더, 더 강하게, 선수를 더 강하게 키우는 데 있어서는 그런 종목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지.
네, 저가, 음.
예전에는 몰랐어, 나도.
저같이 이제 몸 약한 사람들은 이제 링에서 뛰기 부담 많이 되는데 그런 킥라이트 대회를 통해서 이렇게 뭐 많이 해봐서 연습을 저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럼. 음.
그런 대회를 할 수 있는 게 십일월 삼십일이었다가 십일월 이십삼일로 <laughs> 변경이 되었나요?
어. 그래서 지금 제천에서 그 충북, 충북 도지사배 전국 킥복싱 선수권 대회가 십일월 삼십일 날 이제 있으려고 이렇게 계획을 했는데 그 제천시 체육회 사정으로 인해서 일주일 당기게 됐어요.
네.
어, 그래서 십일월 이십삼일 날 어, 제천 어울림 체육관에서 예, 주최하는 걸로 결정이 됐어.
음. 네. 네네. 음, 네, 그런 킥라이트 아직은 이제 뭐 운동을 많이 못 하셔서 부상의 두려움이 있는 분들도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다치지 않게 나갈 수 있는 킥라이트 대회가 충북 제천에서 십일월 이십삼일에 있으니까 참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음. 그러니까,
저희 체육관 회원분들도 많이 참가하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해주시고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없지. 물어봐야 대답을 해주지.
아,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총장님한테 참 감사드린 게, 제가 총장님하고 일했을 때가 이천십이 년도면은 상당히 어린 나이거든요. 이십 대, 지금 뭐 몇 년 전이죠? 칠, 팔 년 전이니까 뭐 스물일곱, 여덟밖에 안 되는 저를 또 사무국장으로 삼아서 큰 협회 중책을 맡겨주셔서 진짜 저는 격투기를 되게 좋아했어요.
음,
강함에 대한 동경이 있었고 이런 걸 좋아했는데, 그 티비에서 <laughs> 보던 그런 선수들하고 계속 볼 수 있게 만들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킥복싱 체육관 관장까지 된, 되게 됐다는 게 참 이 자리를 빌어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음, 음. 어, 나 손 많이 썩었지.
<laughs> 천방지축으로 제가 막 까불고 이래가지고 그거를 또 많이 또 다독여 주시고 하셔가지고,
이게 어떤 성장의 과정이니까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음, 네. 그때 멋있, 멋있게 제가 동경했던 선수들을 많이 봤고, 그때 이제 봤던 분들 중에서 기억 많이 남는 분이 이제 그 양성훈 감독님도 저희 세미나 때 만나뵈서 지금 양감독 티비 엄청 잘 되고 있잖아요.
그렇지. 어, 어, 훌륭하신 분이지.
와, 그런 분들도 예, 그죠. 예전에 다 만나뵐 수 있었고, 임재석 관장님이라든지 뭐 명현만, <laughs> 명현만 선수,
어이, 그럼 뭐 정찬성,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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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임치빈, 노재길, 그 굵직굵직한 우리나라의 그 우리나라 대표하는 선수들 다.
예. 그쵸. 그러니까 뭐 이성현 선수뿐만 아니라 뭐, 뭐 어, 양명기자님부터 시작해서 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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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양기사님, 뭐,
정말 뭐 대한체육회 뭐 김연아 선수, 손연재 선수도 다 보고 정말 뭐 체육회에서 정말 원 없이 그냥 스포츠계 일을 했던 게 다 총장님 덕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다 봤지. 음. 아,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지.
<laughs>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또 해드리고 싶었어요.
어, 어.
이렇게 하고, 킥복싱 앞으로 좀 발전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영상 찍고 있는데 좋은 생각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킥복싱 협, 뭐 모르겠어. 뭐 지금 뭐 사람들은 뭐 일부 어떤 사람들은 입식 격투기가 뭐 이렇게 침체돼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왜냐하면 거의 매주 지금 우리 킥복싱 시합이 매주 열리고 있어. 매주.
음.
어, 대한킥복싱협회 산하의 각 지부들, 뭐 각 시군구 협회 또는 시도협회에서 시합이 거의 매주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상 이렇게 시합이, <laughs> 킥복싱 시합이 자주 열리, 열렸던 적이 없다고. 근데 지금 이거보다 더 많이 시합이 열릴 수도 없고, 어, 내가 봤을 때는 침체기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시합이 예를 들면 프로 시합처럼, 예를 들면 뭐 지금 무슨, 무슨 에프씨 뭐 이런 시합들이 이렇게 막 방송에, 언론에 이렇게 노출을 시키고 막 하는 거하고 우리하고는 좀 성격이 다르다.
음.
우리는 말 그대로 대한킥복싱협회 지부들은 이제 각 시도나 시군구 체육회 또는 지자체에서 예산을 다 지원을 받아서 어, 우리 동호인들이나 우리 선수들이 시합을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장을 열어주는 거고, 다른 그 프로 단체들은 이제 말 그대로 그런 예산 지원이 거의 없이 본인들이 스스로 어, 스폰서를 유치해가지고 이제 시합을 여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 언론에 노출되는 거는 다를 수밖에 없지. 왜냐면 우리는 킥복싱 같은 경우는 언론에 노출되지 않더라도 각 지자체나 체육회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거고, 어, 그렇지 못한 단체들은 이제 스스로 자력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성격은 좀 다르다고.
음.
성격이 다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입식 격투기, 뭐 킥복싱이 어, 침체기다, 이건 아니라고. 잘못된 얘기라고.
음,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안 보일 뿐이지 사실상 활성화는 사실 저변 때는 많이 된 거네요.
지금 대한킥복싱협회 가맹체육관만 뭐 천 개가 넘어가고 있고, 매주 지금 시합이, 킥복싱 시합이 열리고 있고, 뭐 선수들이 뭐 많이 나오면은 뭐 몇백 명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지금 매우 바쁘다. 우리 킥복싱 협회가 지금 엄청 바쁘게 돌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전혀 우리가 침체기다라고 볼 수는 없다.
음, 그쵸. 저, 뭐 저도 우리나라가 아직은 엘리트만 해서 키워서 그 엘리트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생활체육처럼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고 미국이나 일본처럼 그렇게 하는 와중에 이제 좋은 선수들이 이제 살아- 자라날 수 있는 토양이 어, 비옥하게 되, 되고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좋은 체육관을 찾아가는 노하우 이런 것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체육관?
네.
일단 체육관은 이제 일반 회원들 입장에서 어, 다닌다고 하면 일단 집이랑 가까워야 되고, 어, 제일, 제일 중요한 게 집이랑 가까워야 돼.
집이랑 가까워요.
왜냐하면 초보자들은 어느 체육관을 가나 똑같은 걸 배운다. 한 일 년은 똑같은 걸 배워야 돼. 어느 체육관을 가나. 그리고 이제 본인이 선수로 성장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어, 뭐 한 일 년 이상, 이 년 이상 그 체육관을 열심히 다녀보고, 그 다니고 이제 시합을 몇 번 나가다 보면 이제 느껴진다고, 본인이.
음,
내가 이 체육관을 계속 다녀야 될 것인가, 아니면 뭐 다른 체육관으로 옮겨야 될 것인가.
음.
이제 그건 이제 나중 얘기고, 일단은 집이랑 가까운 체육관이 가장 좋은 체육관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다른 건 없나요?
없어.
운이네요.
집이랑 가까운 체육관이 제일 좋은 거야. 왜냐면 집이랑 멀면 가기 싫어져. 가기 싫고, 멀면 가기 싫어지고, 그, 어, 시간이 이제 말 그대로 비용인데, 어, 낭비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낭비하게 되면 오래 못하게 되지. 오래 못하게 되면 선수고 뭐고 생각을 하질 말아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집 가까운 데서 시작하는 게 가장 제일 좋다.
저희 체육관 회원분들 멀리서 다니시는 분들 많은데.
뭐 그분들한테는 어쩔 수 없지. 이거 뭐 홍보를 잘했으니까 멀리서 다니시는 거지.
<laughs> 네.
음.
그리고 킥복싱 좀 잘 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잘 하려면 어, 관장님 말씀 잘 들어야지.
네, 잘 하려면.
관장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 보면 꼭 관장님이 하라는 거 안 하고서 테레비 보고 와서 연습하다가 다치고, 또 다치면 또 체육관 쉬잖아. 어, 체육관 쉬고 안 나오게 되면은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고. 이거 관장님 말씀 안 들어서 그렇다.
음, 관장님 말씀 잘 듣고 물어보고, 모르면 물어보고, 뭐 아무리 귀찮아도 물어보는데 몰라! 그러질 않으니까 관장님이 자꾸 물어보면은 관장님이 또 가르쳐준다고 자꾸.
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지.
아, 저 유튜브 보고 운동하시는 분들 많은데 <laughs> 이거 보면 안 되겠네요?
어, 아니 뭐 관장님이시니까 관- 관장님이 하라는 대로 유튜브 잘 보고 하시면 되지.
아, 알겠습니다. 또 말씀 좀 해주세요. 질문 생각할.
질문을 해줘야지. 내가 이, 이런 거에 익숙치 않아서 어, 내가 혼자 막 얘기하려고 그러면은 나도 부끄럽고 이 얼굴도 빨개지고 어, 그런다고.
네.
그러니까 질문을 해줘야 돼.
음, 킥복싱 뭐 전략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몸으로 좀 보여주시면 좋은데.
이미 이제 늦었고 그런 거 보여줄 나이는 아니고, 어, 지금 이제 킥복싱의 뭐 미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자면, 어, 우리 대한킥복싱협회는 이 킥복싱 종목을 전국체전 정식 종목으로 넣는 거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 다고 지금.
네. 음.
그래서 어, 전국의 십이 개 시도 체육회에 우리가 다 가맹이 되어 있고, 어, 조만간에 어, 십칠 개 시도에, 어, 다 가맹이 되면, 각 시도 협회들이 체육회에 다 가맹이 되면 우리가 이제 한 이 년 후에는, 어, 전국체전 시범 종목으로 들어갈 것이고, 어, 또다시 이 년 정도 지나면 전국체전 정식 종목이 될 것인데, 전국체전 정식 종목이 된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우리 이제 선수들이 월급을 이렇게 급여를 받으면서, 어, 운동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된다고.
음.
그래서 어디 대학 팀이라든가 어디 실업팀이라든가 어디 시청 이런 곳에 다 소속이 돼서, 어, 뭐 급여를 뭐 충분히, 어, 충분히 많이 받으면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우리 협회에, 우리 협회가 존재하는 이유고, 그게 최종 목적이기도 하고, 또 그날이 그닥 멀지 않다라고 나는 확신할 수 있고, 어, 그래서 우리 킥복싱의 미래는, 어, 상당히 밝다.
음. 음.
어, 선수들이 뭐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힘들게 살 필요 없이 오직 그냥 운동만 하면서, 어, 급여를 충분히 받아가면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이, 어, 우리 협회의 목표고, 그날이 그, 그닥 멀지 않았다라고 나는 확신할 수 있다. 이 정도.
음, 네, 저도 제가 몸담았던 협회이기 때문에 킥복싱 협회에 정말 아직도 애정이 있고 지금 저도 킥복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킥복싱으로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해야 되나 이제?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